자, 다음으로는 그 제이에스티엘이라는 그 JSP 그 태그 라이브러리 이쪽과 관련해서 아파치 그룹에서 어 지금 거의 뭐 표준처럼 사용되고 있는 이 라이브러리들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뭐 내용은 C 태그, 에프엠티 태그, 그 다음에 에스큐엘 태그 이렇게 어 세 가지 영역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러한 부분들은 태그 라이브러리를 보시면서 여러분들께서 직접 하나씩 하나씩 파악해 나가시는 게 좋고요. 일단 설치하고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설치를 하실 때는 어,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에, 자카르타 아파치 오알지 사이트로 일단 들어가셔야 되고요. 이쪽에 들어가셔서 보시면 Extra Jakarta 쪽에 에, Tag Libraries라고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Tag Libraries 쪽에 가보시면 에, 지금 얘가 어, 사이트가 조금 바뀌었는데 JSP Standard Tag Library 다운로드 페이지가 여기 있네요. 자, 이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현재 그 제가 주로 사용하던 게 일 점 일, 그러니까 servlet 이 점 사까지 지원하고 자바 서버 페이지 이 점 영 모듈을 지원하는 거, 요게 지금 그 일반적이고요. 지금 일 점 이까지 나왔는데 not yet 제이씨피 approved 얘가 적용이 안 됐네요. 일단은 다운로드를 일 점 일 버전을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외에 더 추가된 거는 일 점 이 버전에 있을 텐데요. 일단 우리 교재에서 설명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기 때문에 binary 쪽에서 일 점 이에 대한 standard tag library zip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거고요. 다운로드 받았으면 얘를 복사를 해서 우리 자바 폴더로 가지고 와야 되겠네요. 스터디 여기에 자, 얘 압축을 풀어보겠습니다. 어, 세팅 방법은 일단 라이브러리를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그 프로젝트에다가 넣어 두시고요. 얘는 닫고 어, 여기 있네요. 자, 이쪽 내용부에서 라이브러리 쪽에 보시면 제이에스티엘하고 standard 점 jar 두 개가 있을 거예요. 이 두 개를 복사를 하셔서 지금 현재 프로젝트에서만 쓸 거다라고 하면 어, 여러분들 프로젝트에 있는 그 라이브러리 lib 폴더에다가 넣으시면 되고, 어, 우리가 이 와스를 사용하는 모든 곳에서 쓰도록 만들 거다 라고 하시게 되면 Tomcat의 lib 폴더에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넣을까요? 얘를 Tomcat에, 지금 교재에서는 Tomcat에 넣도록 돼 있죠. 그래서 Tomcat의 lib 폴더에다가 붙여 넣도록 하죠. 그럼 제이에스티엘하고 standard 점 jar 두 개가 다 쓸 수 있도록 만들어졌을 거고요. 어, 그런 다음에 두 번째로 하셔야 될 일이 어, 방금 압축을 푼 그 폴더에 보시면요. 어, 우리가 태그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때는 티엘디 파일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 티엘디 파일들을 전부 다 복사를 하셔서 지금부터 사용할 이쪽 web content 영역의 WEB-아이엔에프에 티엘디 폴더 하나 만들고 거기에다가 붙여넣는 작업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로컬에 있는 요 티엘디를 지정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로컬에 있는 거 지정 안 하고 얘는 웹상에서도 접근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경로가 있어요. 그래서 걔를 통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C 태그하고 에프엠티 태그하고 그 다음에 에스큐엘 태그 사용하겠다고 했는데 그거 이외에도 뭐 몇몇 가지 태그들이 더 존재하죠. X 태그, 이거 XML 관련된 태그들이고요. 해서 존재하는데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형태인 요 세 가지를 사용해 볼 거예요. 한번 열어볼까요? C 태그 라이브러리 열어보시면 어, 우리가 태그 라이브러리 선언하던 거하고 비슷한 방법이고 그 다음에 유알아이가 요렇게 지정돼 있죠. 그래서 어, 유알아이를 요 이름으로 지정해도 여러분들이 쓸 수가 있어요. 티엘디 파일을 그쪽 위치로 두고요. 그래서 사용할 수 있고 하단에 태그 보시면 catch 태그, 뭐 if 태그, if 문을 대신할 수 있는 태그들도 있고 뭐 또 내려가 보시면 import 태그, 뭐 이런 등등등의 태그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각각에 대한 예제들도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세팅 다 됐네요. 자, 세팅 다 됐으면 어, 첫 번째 태그부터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서버의 정보들을 라이브러리가 바뀌었으니까 서버의 정보를 가지고, 가지고 오기 위해서 서버 일단 없앨 거고요. 새롭게 서버를 구성을 하시게 되면 이제 이십오 번 포함시키고 finish 하게 되면 서버 정보들을 가지고 와서 얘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태그 라이브러리 중에서 C 태그 한번 볼까요? 자, C 태그 라이브러리는 그 변수를 세팅하는 태그가 이렇게 존재하고 있어요. 변수 세팅할 때 C라는 태그를 쓰시고 set이라는 어, 요 태그 사용하시면 되고요. 변수명, 변수값, 그 다음에 scope 어디에다가 저장할 거냐. 그래서 우리가 request 점 setAttribute 하는 거하고 똑같이 이제 이러한 set 태그를 사용해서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세팅부터 한번 하나씩 하나씩 따라가면서 해볼까요? JSTL test라고 할까요? new에서 JSP 파일 만들고요. JSTL test 원 점 제이에스피. 자, 뭐 이엘에 대해서는 선언 안 해도 이엘은 쓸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실 거고요. 어, JSTL test.
자, 우선 어, C 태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C 태그를 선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태그 라이브러리라고 해서 prefix 접두어를 만들어야 되는데 접두어는 C라는 접두어로 되어 있습니다. C 태그 한번 볼까요? C 태그가 C라는 접두어로 되어 있는지 보시면 short name이 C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C라고 해서 접두어를 만들 수가 있고요. 그런 다음에 얘를 사용할 수 있는 유알아이는 이 유알아이를 기재를 하셔도 되고 local에 있는 이제 이 경로 c 점 티엘디 경로를 지정을 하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그래서 뭐 어떠한 거를 사용하든 간에 그거는 뭐 여러분들 어, 편하신 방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C 태그를 통해서 변수 한 두 개만 request하고 세션 영역에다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C 태그 set 어, 하시고 var 변수는 어, 에이에이라는 변수 value를 백이라고 해서 지정을 해놓고요. scope는 request scope에다가 세팅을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c set이라고 해서 var는 비비라는 변수를 value 이백이라고 해놓고 scope는 어, 세션 세션이라는 영역에다가 두 번째 변수를 세팅을 해 두었습니다. 음, 자바 build path에 cset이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여기에 지정했으니까 지정한 걸 인식 못하면 그냥 local에 있는 씨 점 티엘디로 지정하겠습니다. 자, 해서 우리 이엘로 한번 표시를 해볼까요? AA 더하기 비비는 해서 이엘로 request scope에 있는 AA 가지고 와서 더하기 어, request scope 점 비비의 값을 덧셈해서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었네요. 아, session scope죠. session scope 점 비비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얘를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그래서 run on server finish. 자, 그러면 에이에이하고 비비를 두 개 덧셈하니까 백 더하기 이백이니까 삼백 맞겠죠. 자, 정상적으로 요 태그 라이브러리를 인식을 했는데 지금 여기에 있는 요 경로 인식이 정상적으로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이외에 여러분들이 또 쓸 수 있는 방법이 저거잖아요. web-inf에 티엘디에 씨 점 티엘디 뭐 이러한 식으로 인식을 시켜도 되는데 이렇게 인식시키면 local에 있는 경로를 얘가 바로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노란 줄이 없어지는 거고요. 아니면 이제 일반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URI, 씨 점 티엘디에 등록되어 있는 유알아이를 사용하셔도 이제 관계는 없습니다. 그래서 C 태그의 변수 값 두 개를 이제 선언해 봤고요. remove는 해당 변수를 삭제를 하는 거고 cout은 이제 출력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화면상에 출력을 시키고 싶을 때도 어, 예를 들어 아, 예, 이엘로 해서 뭐 출력을 시키실 수도 있지만 cout 해서 어, cout 속성 값이 value, value는 해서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자, 하면 cout에서 그냥 일반적으로 출력 이엘로 표현하는 것보다 그냥 direct로 표현하고 이제 출력하고자 할 때 다음과 같은 이제 출력 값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다음에 cparam이라고 해서 파라메타, 파라메타로 이제 처리되는 그러한 데이터들도 이제 이름하고 값을 지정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import는 어떠한 그 유알엘에 있는 정보들 가지고 오는 거고, redirect는 특정 위치로 redirect, 위치 이동시키는 거고, 이 전부 다 변수 값들 세팅을 시키는 거고요. 다음에 ccatch는 이제 그, 그 여러분들께서 오류 잡을 때 오류가 여기서 발생을 한다면 걔를 잡아서 저장시켜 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있겠죠. 어, 여기에 request 영역에 영값 하나 만들어 놓고요. var는 씨씨는 value가 영 해서 scope는 얘도 request로 잡겠습니다. 해놓고 나누기 할 때 영으로 나누, 정수 나누기 정수에서 영으로 나누면 문제 생기는 거 아시죠? 그래서 어, ccache var는 var는 ex라고 하나 잡아두고요. 자, 이 내부에서 어, 이엘로 나눗셈 한번 해볼게요. request scope 점 에이에이 나누기, 나누기가 div죠. div 해도 되고 나누기 하셔도 됩니다. request scope 점 씨씨. 자, 이렇게 하면 오류가 발생하게 될 텐데 오류가 ex에 이제 고스란히 담겨져 있겠네요. 그러면 여기에서 ex를 한번 출력을 시켜 볼게요. 자, 다음과 같이 만들어 놓고 테스트를 해보시면, 자, infinity, 아, 무한대가 나왔군요. 이거는 그 숫자를 integer로 정수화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어, 백 나누기 영이 소수점까지 취급되는 이제 그러한 형태로 해서 infinity, 무한대의 값이 나와서 지금은 이제 오류 처리가 안 되고 정상적으로 나타나게 되었네요. 그러면 얘를 오류를 어떻게 낼까요? 오류는 없으니까 에러 쪽에는 아무것도 출력이 안 된 겁니다. 에러를 출력을 시키고자 했는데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에러는 아무것도 없는 이제 이런 상태가 되고, 만약에 오류 날 만한 부분들을 이 사이에 적게 된다라면 이엑스가 그런 놈을 캐치해서 잡아줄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일단 됐고요. 자, 다음에 또 태그 중에 if 태그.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어떠한 조건식을 또 테스트 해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 if 해서 얘를 테스트해서 요 내용물을 나타낼 건지 말 건지, 그리고 테스트된 결과값은 변수에다가 담아둘 수가 있는 이런 형태를 취급할 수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boolean 값 하나 선언해 둘게요. cset var는 dd라는 거, value는 false, 아 true라고 할까요?
scope는 request. 자, 선언을 해두시고 if 만약에 음, false라고 할까요? D를 부정하면 얘를 출력시켜라 라고 하는 것을 쓰고 싶다. cf test, 뭐를 테스트 해보냐면 어, 얘를 테스트 하십시오. not 어, request scope 점 dd. 자, request scope 점 디디는 false잖아요. false를 부정하면 true가 되죠. true가 되니까 뭐가 수행되냐면 이 글자가 뜰 거다 라고 하는 이런 형태를 취했습니다. 그러면 얘를 부정을 하기 때문에 true가 되겠죠. false를 부정하면 true가 되니까. 그러면 true 된, true 되면, 테스트에서 true 되면 요 내용을 실행을 하겠죠. 그래서 이 글자가 뜰 겁니다 라고 하는 이제 요 내용이 출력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러한 식으로 if문, 뭐 choose는 switch case라고 보시면 됩니다. choose, 만약에 테스트 얘랑 같다라면 혹은 다음 거랑 같다라면, otherwise는 이것저것 다 아니다라면, 뭐 이러한 식으로 테스트를 해서 사용할 수가 있겠네요. 자, 다음에 forEach하고 for tokens 두 개는 for문하고 똑같은데요. for문 어디에서 얼마까지 얼마씩 증가시키면서 이제 처리하십시오. 뭐 이러한 것들을 이제 나타낼 수가 있는 어, C의 forEach 구문도 있고요. forEach 구문은 얘도 br 태그에서 한 줄 내리고 음, C의 forEach 변수는 i라고 두고 begin 일부터 시작해갖고 end는 십까지 해서 스텝은 이제 한 칸씩 증가시키면서 뭐 이러한 내용이 되겠죠. 그러면서 김승현이라는 것을 찍으십시오 라고 하면 열 번 찍겠네요. 해서 나타내고 refresh 시켜주시면 김승현이 다음과 같이 for, for문을 이렇게 뺑뺑뺑 돌듯이 돌면서 나타낼 수 있는 이러한 것이 바로 forEach라는 태그입니다. 자, 지금 제가 이런 태그들을 지금 여러분들하고 여기에서 어, 여기에 딱 적어놓고 여러분들하고 테스트를 해봤었는데요. 이러한 태그들을 어디에서 여러분들은 학습을 하셔야 되냐면 사실 요 씨 점 티엘디라는 곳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태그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서 하나씩 하나씩 찾으면서 아, 무슨 무슨 태그가 있고 얘는 어떠한 동작을 하는 거구나 라는 거를 이제 스스로 이제 찾으면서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모든 태그들을 다 선, 이제 표시해서 나타내어 드릴 수는 없고요. 여러분들께서 요 내용들을 보시고 기본적으로 아, command 명령어 관련되었고는 C 태그가 많이 사용되는구나. 다음에 두 번째 formatting 태그는 이제 포맷과 관련된 것들이 사용되는구나. 다음에 SQL 태그는 디비하고 관련된 내용들을 처리할 수 있구나. 요것들만 기억하신 상태에서 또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죠.